우리 애기 아빠 기다리는 거야, 그렇게 앉아서? 아, 진짜. 진짜 귀엽다. 아들. <laughs> 우리 집 포비. 귀여워서 엄마가 사진 찍는 거야. <laughs> 음. 어, 거기 있었어?
엄마 거.
엄마 거나 또 거기다가?
응, 또.
쪼꼬. 쪼꼬 먹으면 안 돼요. 쪼꼬 뭐 안 먹고 있지? 먹었어, 안 먹었어?
먹어.
먹었어?
응. 아니야. 아니야.
그 배터리가 없어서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배터리가 없나 봐. 다 주워놔. 다시 다 넣어놔. 넣어두세요, 다.
나도.
에이, 그렇게 하면 엄마 거 다 부서져. 아들, 뚜껑 닫아서 넣어놔.
됐다. 해보자고. 귀엽지? 귀여워? 엄마가 이거 꾸미는 거라고 했지? 생일 잔치가 뭔지 알지?
엄마나.
엄마 하나? 까치? 이리 와, 이리 와. 까치 안아주고 싶어? 까치야 이리 와. 까치야 이리 와. 응. 가버렸다 이제 까치. 까치 날아갔어 훨훨. 이렇게 저희 꼬마가 하원하기 전에 빠르게 풍선을 불었어요. 이렇게. 꼬마가 오면 풍선을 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풍선이랑 귀여운 포스터 그리고 리본 장식까지 완성했습니다. 여기에 이제 남편이 앉으면 될 것 같아요. 있어? 봐봐. 귀 봐봐. 귀 보여줘 엄마. 아, 귀걸이 했어. 진짜 웃겨. 그거 하고 가자. 멋져보러. 선캡도 만들었어 멋지게. 모자도 만들고. 오늘 엄마랑 얼른 갈 데가 있어. 어디 간다고 오늘?
꽃이.
<gasps> 어떻게 기억했어? 엄마 기절. <laughs> 같이 가자.
꽃.
꽃집 가는 거야. 들이랑 꽃 사고 왔습니다. 인사. <laughs> 빠빠이. 아, 좋아요. 사랑해요. 아빠 곧 오니까 아빠 생일 축하해주죠. 축하? 좋아 좋아.
내가.
내릴까? 그래. 마중 나갑니다.
마중.
마중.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laughs> 아빠한테 또 줄까?
오, 가릴 거야. 감사합니다.
아우, 진짜 기특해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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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숙이 감사합니다.
엄청 잘 먹네, 우리 애기.
응.
맛있어?
아, 맛있게 먹어요.
아.
감사합니다.
엄청 잘 먹어. 수저 포크도 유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봐도 돼.
아빠 같이.
아빠 안 같이.
아빠 같이.
엄마랑 먹을래? 아빠랑 먹을래?
아빠.
<laughs> 그럴까?
아빠랑?
엄마.
맛있으면 엄마가 어떻게 하라고 했지? <laughs> 귀여워. <laughs> 오늘 우리 애기는 이렇게 소고기 안심이랑 느타리 버섯 구워줬고 보리밥 이렇게 먹습니다. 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또 저희 애기가 혼자서 잘 먹어요. 어떻게 밥은 떠먹지? 한번 보자. 밥을 여기다 옮겼습니다, 지금. 고기를 제일 잘 먹네. 오, 포크로 해가지고 수저 써가지고. 오, 이제 두 손으로, 이제 양손으로 아주 착착착착 합니다. 손가락도 쓰고요. <laughs> 맛있으니까! <laughs> 맛있어요? 오, 그렇게 먹을 거야? 왔다며. <laughs> 보리밥 맛있어? 맛있으면? <laughs> 귀여워. 맛있으면? <laughs> 아니, 그거 하고 먹게. 맛있으면? <laughs> 쫀득쫀득하지? 보리밥이. 지금 엄청 다 먹었어. 왔다매, 왔다매. 나 지금 수저를 든 적이 없어, 지금. 여유. 여유. 하하하하하. 하하하하. 맛있으면?
그거.
큰 거야? 응.
맛있어.
맛있어. 맛있으면?
밥을. 이따가 밥 다 먹고. 버섯도 맛있겠다. 버섯도 먹어볼래? 작은 거? 작은 거? 아니야? 사랑해. 쫀득쫀득. 고기. 맞다며. 보리밥이야. 밥솥에서 꺼냈어, 밥을. 따뜻해. 밥솥이 밥을 지어주는 거야.
귀여워.
지어주는 거야, 밥을. 맛있게. 추추.
꼭꼭.
꼭꼭. 큰 거 줄게, 엄마가. 여기 큰 거 주자. 저, 큰 거.
맛있다.
봐봐, 멋지. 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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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힙. 명장면 나왔다, 명장면. 아빠 화장실 간 거 기다리는 꼬마. 아, 진짜 이렇게 딱 앉아서 기다려요. 아빠 기다리는 거야? 와, 아빠랑 또 가서 재밌게 놀자. 오, 큰 마트에 갈 거야. 엄청 큰 마트. <laughs> 그 양말은 미끄러우니까 조심해. 귀여워. <laughs> 꼬마도 이제 아기띠 안 하고 걸어 다녀요.
귀여워. 에스컬레이터 타고 싶어 했잖아.
손 꽉 잡아. 아빠 손. 우와, 진짜. 우리 나중에 컸어? 빵도 웃어, 빵도. <laughs> 괜찮은 척해. 애써 괜찮은 척.
괜찮아?
괜찮아.
웃어봐, 웃어봐.
별거 없지?
제가 좋아하는 케이크 집에서 샀어요. 너무 예쁘죠? 식용꽃이랑 쌀 케이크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먹어. 얼굴 안 먹어.
이렇게 과일이 엄청 가득 들어있습니다. 무화과, 샤인머스켓, 키위, 또 뭐지? 포도인가? 멜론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 시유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갑니다. 불러줘? 생일 박수 박수.
생일 박수 박수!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 생일 축하합니다.
후 해봐.
왜?
후 해봐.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되고 이미 만졌어요? 후! 후 했어요. 아빠가 해보자 이제. 생일 축하해요, 비바씨. 우와, 생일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맛있다. 근데 꽃은 맛없대.
이거 생크림은 케이크 빵은 뭐 유기농이야?
쌀 케이크. 괜찮지? 쌀 케이크 같지 않지 않아? 진짜 맛있다.
자기 찍는 줄 알고 그냥.
그니까 웃어주네.
응, 귀여워.
아, 귀여워.
이제 간.
잡채, 돼지갈비찜, 김치류, 야채, <laughs> 쌈, 그리고 대망의 가지솥밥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미역국. 오빠가 이거 열어봐. 뜨거울 수도 있어.
짠짠짠짠. 짠.
가지솥밥.